2022년 9월 8일 5시부로 제주MBC AM방송을 6개월간 운용 휴지할 예정이며 그 이후에는 AM방송을 송출 중단할 예정입니다. 제주시 및 동부지역은 표준 FM 97.9MHz, 서부지역은 106.5MHz를 대체 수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또한 인터넷 제주MBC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방송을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. 문의사항은 제주문화방송 전화 064-740-2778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
AM 794kHz, 표준 FM 97.9MHz, 제주MBC 라디오 HLAJ. 제주문화방송이 9시를 알려드립니다.
MBC 9시 뉴스입니다.